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아, 리쉬는 진짜 카르마가 진짜 야무진데. 아니 카이사가. 근데 초기화 되겠다 실수하면.
곧 끝난다. 진정한
스킬 너무 빗나갔는데. 아, 근데 내가 좀 빨리 출발한 것 같기도 하고. 이제 풀까지 뺀 건 기분 좋긴 한데 이러면 내가 말리겠다.
시체
어? 아니네, 칼부밖에 안 털었네. 어, 이러면 괜찮다. 레나 여기 있다. 윗개로 뛰었겠다. 여기 있네?
숨을 곳 따위
그랩 되나? 아, 다 풀만 빠지고 짜증나게. 뭐야, 우리 레드 시작이었나? 아, 우리 레드 시작으로 칼부 들어간 거구나. 킬 하나도 안 들어온 게 좀 아쉽네. 아, 근데 저런 거 죽어주면은 답 없는데.
니놈들의 충성은 내게
아이, 살았다. 어, 다행이다. 붙어주기 잘했다. 근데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네요. 애나랑 이제 캠프 차이 많이 줄였다. 근데 이번에 애나랑 아나랑 그 저기 미드 정글 같이 들어올 수 있어서 우리 정글 생각 좀 해야 될 듯. 아, 이미 먹었네.
타격하지 않는다.
아, 나 정말. 나 이거 작골 먹고 6 찍혔으면은 그냥 이거 다이애나랑 한번 싸워봤는데. 잡은 거 아닌가? 아, 처형이네. 아깝다. 그래도 6레벨 찍혔네요. 킬 경험치 나이스다. 이거 bottom 띄워줄만 하거든요. 이제 절대 안 뺄 거거든. 제가 아는 원딜이라면 이거 못 빼요.
니놈들의 아무 의미
그렇지. 원딜러 특 저런 거 절대 못 뺨. 대신에 이러면 다이애나 전령 치러 갔을 수도. 이거 먹고 늑대 먹고 리콜 찍고 위로 다시 뛰자. 파이크도 같이 위로 한번 뛰니까 이번엔 붙을만 하겠다. 근데 만약 아까부터 쳤으면 이미 먹었을 텐데. 쳤네.
빨리 끝나지.
나이스. 전령은 아쉽긴 해도 땄네. 이번 턴 바로 bottom 한번 바로 뛰어봐야겠다. 잡을 것 같은데? 견적이 보이거든요. 바로 뛰면. 얘네 이즈카르마라 무한 압박해서 다이애나 역갱만 조심하면 되겠다. 너무 급하게 간 거 아니야? 괜찮나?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아군이
이즈님 하이요. 아! 킬 주지. 바로 일단 요거 먼저 올립시다. 아무리 봐도 전령 bottom에 풀려할 거라 bottom 뛰어야 될 것 같단 말이죠. 여기서 전령 풀려할 듯. 나이스. 와, bottom 잘했다. 기가 막혔는데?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르마 잡으면 다이애나는 공짜. 이거거든요. 야, 옆에 있는 카르마 노리면 돼요. 다이애나는 무조건 잡은 거라. 다시 정글력 위로 올립시다. 상황에 따라가면 돼요. 그냥 무난하게는 아무 때나 월식 가도 되는데 저는 자발도 종종 갑니다. 라인 밀어줘야겠다. 아, 건드리지 마. 텔 탈 거야? 아이고, 죽었네. 근데 텔을 어떻게 타? 아, 탈진.
제압되었습니다.
카르마가 제한 먹었네. 다행이다. 와, 잘했다. 아, 이크 잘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르마가 골드랑 골드 다 먹고 다니는데 괜찮은데요, 이러면. 자발도 좋아 보이고 이즈랑 나머지 애들. 아, 근데 월식이 좀 더 무난해 보이네요. 살짝 뭔가 어차피 상대 애들 다 물몸이라 어차피 한 방인데 뭔가 한 턴 더 버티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다이애나나 키아나 상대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해? 누가 눈 마주치래. 이게 정글 탈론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정글 탈론은 많이 안 해서 막 엄청 잘 쓰는 편 아닌데도 이렇게만 써도 지금 여기 구간 금화 구간인데 충분히 잘 쓸 수 있어요. 최대한 무난한 느낌으로 보여드릴게요. 지나? 이 타이밍에 물리면 오, 이러면은 어차피 지금 위쪽 작골 말고는 챙길 거 없으니까 이거 아래로 돌아서 그냥 이런 거 사이드 체크해가지고 잡아내도 되거든요. 이러고 그냥 전령 풀어서 사이드 내가 뚫자. 이렇게 시야 이용해가지고 먼저 들어가서 잘라내면 되는 거라 상대가 없을 법한 위치에서 살짝 미드랑은 뭔가 살짝 언뜻 다르게 포지션 잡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미드랑 똑같은 포지션에서 똑같이 플레이한다는 느낌보다는 좀 더 미드는 라인을 기반으로 돌아다니는 느낌이라면 정글은 어쨌든 시야 없는 데에서 뭔가 좀 더 다른 느낌으로 접근하는 느낌이니까 항상 2차 밀 수 있으면 밀게요. 골드, 그러니까 이 정글 탈론 할 때는 그냥 재성장이 제일 중요해요. 그냥 이런 느낌으로. 이거 다 위쪽에 있는 거 보이잖아요? 이러면 다시 돌아가가지고 2차 밉시다. 골드 당길게요. 이러고 아직 오래 없으니까 한라인 더. 이거 되게 중요해요. 미니맵으로 상대팀 위치 보면서 오래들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는 거. 저러면 키아나 망했어요. 성장 지금. 263에다가 미드 랩차까지 벌어줄 거라. 이게 뭐 정글 탈론은 옵젝도 사실 정글이라면 중요한데 뭔가 정글 탈론은 초반 단계에 완전 옵젝 기반보다는 그냥 개인 성장으로 갱킹 좋은 거 이용해서 킬 먹고 성장해서 캐리하는 느낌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밤끝 가줍시다. 이러고 다음 템 세리다 갈 거예요. 뭐 이런 판에 터진 판은 원형낫도 가끔 괜찮은데 이렇게 어중간하게 터진 판 말고 초반부터 대놓고 터트린 판에 원형낫이 더 깔끔하죠, 이 판보다. 지금 트린 저기서 사이드 관리 안 되고 있거든요. 이거 top라인 내가 밀어놓자. 사이드 관리는 정글 탈론 해주면 좋아요. 성장 땡길 겸해서 원래 이런 것도 정글이 해주는 거라.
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
가자. 카르마 노플이라 일단 잡거든요. 이러면 카르마 확실하게 잡는 걸로. 이지 노플. 레드는 진 줘도 될 듯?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해? 너 날 너무 쉽게 본다. 정탈 잘 크면 가요. 에나 걷어줄 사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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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손 고마워. 어, 내 손 고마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건 진짜 뺏길 뻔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안 아파. 성장 잘 돼서 안 죽어. 죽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 죽네. 응, 16렙이야. 월식이야. 진짜 저럴 때 정글러들이 뺏기기가 진짜 쉽거든요? 근데 또 뺏기면은 이제 그 강타 탓하면 진짜 억울하다니까? 응, 세릴다야 못 도망가.
제압되었습니다.
어랍시?
제압되었습니다.
아무 의미.
얘네 용 본다 이제 보니까.
얘네 빠질 거 다 빠졌다. 핑퐁은 됐는데
나와
추가 싸움만 잘하면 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핑퐁 야무지게 잘 된 건 그냥 빨간 다 쓰고 저기 계속 박으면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쟤 와서 죽어줘 트리.
Quadra kill.
나이스. 우리 팀 싸움도 너무 잘했다. 아, 제 역할은 저렇게 하나 확실하게 잘라주거나 아니면 어그로 빼주고 나오면 되는 거라. 막템 독사도 뭐 나쁘진 않은데 너무 위험해서 일단 저 조합에 제가 안 죽기만 해도 이득이라서 어그로 빼고 굳이 위험 부담 감수하고 독사 갈 이유는 크게는 없는 것 같아요.
빨리 끝내자.
붙어줘 붙어줘. 이거 싸움 보자. 나 가엔이잖아. 더 와줘.
적을
최대한 피 빼놨는데 싸움도 이길만 하거든요.
당했습니다.
아니 트림 아쉬운데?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끝내자. 요게 딱 요즘 정글 탈론 스타일. 나이스. 딜량이 무난하네요. 아칼리 파이크 진짜 잘했다. 고맙습니다.